유경이와 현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은 길을 매일 한 바퀴씩 뛰는데 두 사람은 항상 같은 시각에 각자의 집에서 출발하고 뛰는 속도도 일정하대. 현수는 현수네 집에서 출발해서 서점에서 유경이를 만났고, 자, 그러면은 쭉 한 번씩은 읽어보고요. 우선 이렇게 얘기할게, 선생님이. 어쨌든 지금처럼 속도에 관한 문제, 거리, 속력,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결국 속력, 시간, 거리라는 것들을 알아야 되니까 유경의 속력을 A 미터 per 분이라고 잡을게. 그리고 현수의 속력은 B 미터 per 분이라고 잡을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지금 보면은 현수는 집에서 출발하여 서점에서 유경이를 처음 만났다 라고 했어. 자, 그럼 각각의 속력들을 잡았으니까 그 다음부터 뭘 할 거냐면 각각의 현수하고 서점, 서점에서 유경집, 유경집에서 소방서, 소방서에서 현수집의 거리들을 선생님이 표현을 해놓을 건데, 여기서 현수집에서 서점까지를 기역이라고 할게. 기역미터. 현수집에서 서점까지를 기역미터, 서점에서 유경이네 집까지를 니은미터, 유경에서 소방서까지를 디귿미터. 지금 여기서는 다 거리들이 다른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리을미터, 미터 생략한 겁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 유경집에서 서점까지의 거리는 유경집에서 소방서, 서점까지가 니은이니까 여기도 니은, 서점에서 현수, 서점에서 현수, 여기는 기역, 현수에서 소방서, 현순에서 소방서, 여기니까 리을, 당연히 소방서에서 유경집까지의 거리는 디귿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놓은 상황에서 조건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 현수는 선순의 집에서 출발하여 서점에서 유경이를 처음 만났다 라고 했어. 이 서점에서 첫 번째 여기에서 처음 만났대. 그래서 현수 집에서 서점까지 걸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선생님이 T분이라고 우선 해놓을 거야. 잘 모르니까 T분. 그렇다면 유경집에서 서점까지 가는데 얘도 얼마가 걸렸다? 우선 T분이 걸렸다 라고 해놓을 거야. 자, 다음 읽어보니까 그 후 16분 후에 유경인의 집 앞을 지난다. 서점에서 출발해서 16분 후에 유경인의 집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니은 미터를 가는데 16분이 걸렸고요. 그리고 유경집에서 다시 소방서까지 도착하는데 24분이 걸린 후 다시 한번 누구를 만났대? 소방서에서 누구를 만났대? 유경이를 다시 한번 두 번째 만남을 갖는다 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소방서에서 현수네 집까지 다시 도착하는 거는 몇 분 걸렸어? 12분이 걸렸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는 12분이 걸렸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우선 잘 봐. 처음에 선생님이 현수네 집에서 서점까지 걸리는데 T분 걸렸어. 근데 서점에서 유경이도 유경이네 집에서 서점까지 걸리는데 둘이서 같이 만났기 때문에 각각 걸리는 시간은 어떻다? 같다라는 거 하나일 테고, 두 번째, 지금 보면은 서점에서 소방서까지 현수가 몇 분이 걸렸어? 40분이 걸렸으면 유경이 같은 경우도 서점에서 현수집 건너서 소방서까지 갔는데 몇 분이 걸리더라? 40분이 걸리더라 라고 하는 건 알 수 있다란 얘기야. 자, 이렇게 해놓고 뭘 찾는 거냐면 이제 거리들이 같은 데를 찾는 거야. 거리들이 같은 데. 자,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유경집에서, 자, 유경이 첫 번째는 유경집에서 어떠한 서점까지의 거리를 뭐라고 그랬어? 니은이라고 했단 말이야. 니은. 자, 여기를 가는데 유경이는 속력이 얼마야? A미터 per 분이고요. 유경이는. 그리고 시간은 T시간이 걸렸다라고 했어. T분. 유경이는 유경이 집에서 서점까지 가는데 T분 걸리고, 그리고 속력은 A라고 잡았어. 현수는 니은이라고 하는 구간 서점에서 유경집 가는데 속력은 B미터 per 분이고 시간은 얼마 걸렸다? 16분이 걸렸다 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는 결국 거리는 속력분의, 아니 시간분의 거리는 속력이 시간분의 거리다 보니까 속력은 얘들아 시간분의 거리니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유경인의 집에서 서점 갈 때, 자, 여기에는 A 곱하기 T는 얼마가 되는 거야? B 곱하기 16. 그래서 B분의 A라는 값은 T분의 16이라는 식이 하나 나올 테고요. 맞아요? 맞습니까? 혹은 이렇게 해도 되나? B를 갖다 넣으면 A 대 B는 16대 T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도 갖다 놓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두 번째. 누굴 기준으로 볼 거냐면 지금 보면은 현수는 현수집에서 서점 가는데 T분, 나머지 시간들을 다 아는데 지금 유경이는 어디에서부터? 유경이는 서점 그리고 기역 구간, 그리고 현수, 그리고 어디까지? 리을 소방서를 가는데, 자, 여기에서 유경이의 속력은 얼마? A 미터 per 분이고 총 얼마 걸렸다고 나와 있어? 40분. 그러면 현수는 기역과 리을 구간을 가는데 얘는 B 미터 분이고요. 자, 현수가 기역하고 리을 구간, 기역 여기 T분, 리을 12분. 아, 얘는 T 플러스 12분이 걸린다라는 거야. 맞아요. 그럼 여기서도 어떤 식으로 A 곱하기 얼마는 40은 B 곱하기 T 플러스 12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A 대 B의 B는 T 플러스 12 대 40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어떤 식이 나오냐? A 대 B, A 대 B 같기 때문에 16대 T는 T 플러스 12 대 40이라고 하는 이러한 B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T제곱 플러스 12t는 16 곱하기 40이고요. T제곱 플러스 12t 마이너스 16 곱하기 2 곱하기 20은 0을 해보면 32와 20이잖아. 그래서 얘네들은 t 플러스 32, t 마이너스 30은 얼마가 20은 0. 결국 t는 얼마? 그렇지, 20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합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유경이가 현수보다 몇 분 더 뛰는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유경이의 속력이 A 대 B의 B가 A일 때 16대 얼마의 B를 갖는 거야? 시간은 16대 20, 즉 몇 대 몇? 4대 5의 B를 갖는다라는 거지. 맞아요? 오케이. 그럼 A 대 B가 4대 5가 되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는 A라고 하는 거는 유경이의 속력이고 B는 현수의 속력, 이게 가능한 거고, 자, 여기가 20분이다 보니까 현수가 가는 총 걸린 분은 얼마가 돼? 다 더해주면은 몇 분? 72분이 된다는 얘기지. 72분. 그래서 72대 유경이가 총 걸린 시간을 선생님이 x분이라고 잡으면 5 곱하기 72는 4x. 그래서 x는 1, 8. 그래서 5, 8, 5, 8, 40, 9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유경이가 총 걸리는 시간은 90분이고 현수가 걸리는 시간 72분이니까 총 몇 분이 더? 그렇지, 18분이 더 많이 갔다. 몇 분 더 뛰었다. 18분만큼 더 뛰었다 라고 할 수 있다란 얘기야. 이해합니까?